안녕하세요. 노래하는 셰프 이청아입니다. 네, 오늘은 우리 전통 음식이죠. 네, 떡갈비 시작하겠습니다. 네, 우리 어렵지 않은 떡갈비에 필요한 재료들입니다. 새송이버섯은 윗부분, 갓부분을 잘라내고 영 점 칠 센티미터 정도 편 썰어주세요. 떡갈비가 여덟 개 정도, 아홉 개 정도 나올 거니까요. 한 아홉 개, 열 개 정도 있어야 되겠죠. 네, 양념에 필요한 배를 강판에 갈아서 저렇게 두 스푼 정도, 큰 술로 두 스푼 정도 필요하죠. 배즙 만들어 놓고요. 거기에 간장 두 큰술, 꿀 또는 물엿 한 큰술 반, 일 점 오 큰술 넣어주세요. 그리고 다진 마늘도 한 큰술, 그리고 파는 마늘의 두 배죠. 파는 다진 파는 두 큰술, 그리고 통깨는 강판에 저렇게 갈아서 절구같이 생긴 요즘 귀여운 게 나오더라고요. 깨소금 두 큰술 넣고 참기름도 두 큰술 넣습니다. 그리고, 어, 떡갈비가 끈기가 있어야 잘 붙어 있겠죠? 새송이에 찹쌀가루 두 큰술 넣고 저어주세요. 그리고, 어, 소고기는 저렇게 간 소고기 준비해서 키친타올 꾹꾹 눌러서 핏물을 제거하면 돼요. 그리고 양념에 넣어주세요. 그리고 아까 한 스푼 양념을 남겨놨었거든요. 그거를 썰어놓은 새송이에 좀 묻혀주세요. 새송이에도 양념이 좀 돼야 되겠죠? 간이 있어야 되니까. 그리고 아까 양념에 넣은 소고기, 간 소고기 끈기나게 칠해줄게요. 찹쌀가루가 들어가서 잘 붙어 있을 거예요. 자, 찹쌀가루 한 스푼도 아까 우리 양념에 놨던 새송이 버섯에 잘 발라주세요. 그래야 저게 밀착이 잘 돼요, 고기가. 자, 이제 만들기만 하면 돼요. 자, 고기를 한 움큼 쥐어서 새송이에 윗부분과 아랫부분을 뺀 나머지 몸통 부분에 고기 옷을 입혀주는 거예요. 자, 골고루 두께가 비슷해야 되겠죠. 특히 측면에는 너무 얇으면, 음, 구우는 과정에서 고기가 떨어질 수가 있어요. 측면을 조심해서 구우셔야 돼요. 자, 고기 옷을 예쁘게 똑같은 모양으로 입혀주세요.
장갑을 끼고 하면 저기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장갑을 뺐습니다. 자, 이제 구울 차례예요. 프라이팬에 들기름 한 스푼하고 식용유 한 스푼을 섞어요. 네, 그렇게 옛날 우리 조상들은 그렇게 많이 전을 지졌어요. 자, 오늘은 떡갈비를 프라이팬에 굽는데 들기름 한 스푼, 식용유 한 스푼 두르고 떡갈비를 중약불에서 굽겠어요. 서로 붙지 않게 한 다섯 개 정도, 네다섯 개 정도씩 두 번 구웠어요. 자, 한, 한 면을 굽고 뒤집을 거예요. 뒤집을 때 측면을 약간 시간을 둬서 측면도 좀 익혀주세요. 그리고 뒤집어 주시고 그런 식으로 골고루 다 잘 익게. 노릇노릇 좀 색이 많이 나야 맛있어 보이죠? 떡갈비는. 이렇게 측면도 꼼꼼하게, 한쪽 측면은 지금 안 구웠거든요. 이따 뒤집을 때 구울 거예요. 네, 지금 뒤집네요. 네, 이렇게 측면을 구워줘야 된다는 거. 네, 뒤집기 두 개로 하면 편리해요. 자, 고기는 익으면 수축되잖아요. 그래서 측면이 너무 얇으면 고기가 떨어지더라고요. 조심해서 측면도 똑같은 두께로 만드시면 돼요. 찹쌀가루를 발라서 잘 붙어 있지요, 고기가 새송이버섯에. 찹쌀가루가 없을 경우는 밀가루 넣어도 뭐 그렇게 많은 차이는 없어요. 자, 대추 꽃을 만들겠어요. 대추의 양 끝을 이렇게 도려내고, 자, 씨를 발라내는 과정인데요. 돌려 깎아서 씨를 빼내고, 저걸 좀 너무 두꺼우면 꽃이 좀 안 말리니까 좀 눌러서 납작하게 만들어서 돌돌돌돌 힘을 줘서 타이트하게 말아주세요. 네, 꼭꼭 손가락에 힘을 주면 타이트하게 말아지거든요. 네, 이렇게 해서 한번 손으로 꽉 쥐세요. 왜? 떨어지지 말라고. 네, 말린 상태로 그대로 있으라고. 근데 이 대추가 많이 건조한 대추여가지고 그렇게 예쁜 꽃은 안 되더라고요. 자, 저렇게 썰어주세요.
한 영 점 삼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정도. 너무 두꺼우면 또 떡갈비에 붙어 있지가 않아요. 돌아다니니까 좀 얇게 해갖고 최세, 최대한. 네, 이건 잣인데요. 잣에 고깔이라는 게 있어요. 이렇게 좀 껍질 같은 게 붙어 있거든요. 그걸 다 떼서 준비하세요. 그리고 그 잣을 정확히 세로로 이분의 일 자르는 거예요. 이분의 일을 조심스럽게 좀 깨져나가는 부분도 있죠. 조심해서 살짝, 네, 이런 식으로 음, 저렇게 비늘잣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반 갈라놓은 걸, 자, 대추꽃을 떡갈비에 올리고 가운데 올리고 비늘잣 이분의 일이죠. 그러니까 대-, 잣의 이분의 일을 저렇게 네 귀퉁이에 이렇게 놓는 거예요. 어때요? 예쁜가요? 네, 햇님이 빵끝 하는 것 같죠? 이렇게 해서 손님상에 대접하면 손님들이 굉장히 대접받는 기분이실 거예요. 그죠? 네, 이렇게 해서 떡갈비 전부 완성했습니다.